페페는 십이 있는데 나는 왜 십이 없나? 집사쇼 티비.
여러분 안녕하세요. 집도 사게 하는 쇼호스트 집사쇼 티비의 장지은입니다. 자, 드디어 아기다리 고기다리던 힐스테이트 광교중앙역 퍼스트의 입주자 모집 공고일이 떴습니다. 많이 알고 계시죠? 바로 칠월 팔일입니다. 원래 칠월 팔일에는 이편한세상 강일 어반브릿지도 입주자 모집 공고가 뜨기로 했었는데요. 그게 잠정 미뤄졌습니다. 칠월 이십이일로 예정이 되어져 있습니다만 그때 할지 안 할지 지금 확정이 안 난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힐스테이트 광교중앙역 퍼스트만 포스팅을 하겠고요. 여기에 대한 내용도 사실은 제가 그 전에 포스팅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하고 또 내용이 많이 변동된 부분이 있어서 다시 한번 짚어드리려고 하니까 오늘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광교중앙역 시세 차익을 크게 볼 수 있는 그런 단지라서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계시고 또 수도권 전체가 청약할 수 있는 기회라서 기다리고 계시죠. 자, 어떠한 내용인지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집도 사게 하는 쇼호스트 집사쇼 티비. 이곳은 이미 제가 포스팅을 했었습니다. 장지은 스픽에서 올해에 나올 수 있는 대장주들 있죠. 입지 여건이 좋고 시세 차익도 크게 볼 수 있는 그런 곳들을 제가 여러 군데를 뽑아서 이렇게 포스팅을 해놨었는데요. 그 중에 삼 번 광교 씨육이 오늘 소개하는 힐스테이트 광교중앙역 퍼스트 이곳입니다. 자, 날짜 정확히 보겠습니다. 칠월 팔일에 공고문이 뜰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특공은 칠월 십구일부터 시작입니다. 일반 공급은 칠월 이십일, 이십일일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당첨자 발표일은 칠월 이십칠일, 칠월 이십칠일 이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십구일과 이십일 아주 바빠집니다. 자, 특공 넣으시는 분들은 두 번의 기회가 있다는 거 알고 계시죠? 특공 한 번, 일반 공급 한 번 이렇게 두 번 넣을 수 있다는 것 기억하시면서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섯 가지 요소 있죠. 예, 역학, 개세, 인, 연. 여섯 가지입니다. 제가 만들어낸 건데요. 요거는 아파트 청약에 있어서 입지 분석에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만 아파트를 매수하실 때도 이 여섯 가지 요소는 크게 작용을 합니다. 역, 역세권, 학, 학군, 개, 개발 호재, 세, 세대수, 인, 인프라, 연, 연봉과 일자리 이렇게 여섯 가지입니다. 이 여섯 가지를 모두 만족시키면 가장 베스트가 되겠고요. 그중에서 한두 가지 살짝 부족하더라도 그래도 청약하시거나 또는 매수하시는 것, 이것이 좋습니다. 어쨌든 여섯 가지 요소 모두가 별점 몇 점까지는 받을 수 있는 지역인지 여기에 대한 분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역세권부터 보시겠습니다. 아, 일단 광교중앙역 퍼스트는요. 아주 좋은 전철을 하나 끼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신분당선입니다. 현재는 강남역까지 연결이 되어져 있고요. 앞으로 용산까지 연장이 될 예정인데요. 그중에 광교중앙역이라고 있습니다. 이 광교중앙역의 삼 번 출구.
삼 번 출구로 나오면 경기 융합타운이라는 것이 지금 조성 중에 있는데 한참 공사 중이죠. 그쪽에 유일한 주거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상 복합에 해당이 됩니다. 이곳에 앞으로 들어서게 될 여러 가지 전철 노선과 교통망을 보시겠습니다. 일단 신분당선 광교중앙역 삼 번 출구에 자리를 잡게 되고요. 신분당선이 용산까지 연장이 된다면 지금 집 앞에서 전철을 타고 용산까지 한 삼십 분 정도면 도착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너무 중요한 용인 경전철 연결이 예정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인동선이라고 알고 계시죠? 자, 이거 핵심 노선인데요. 인동선이 이천이십육 년에 개통이 될 예정이고요. 또 하나 삼 호선 연장 추진도 거론되고 있는 상황이라서 위치는 아주 좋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요. 자, 이거 설명 조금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광교중앙역에서 전철을 타시면 현재까지는 강남역까지 연결이 되어져 있어서 이 호선, 삼 호선 갈아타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신논현과 논현, 신사까지 일 단계로 공사가 진행되고 있고 이 신사에서 동빙고, 국립중앙박물관, 용산역까지 연결되는 요 노선 이 단계 공사가 아직은 지반 조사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가 미군 기지였잖아요. 그래서 지하를 조사하는데 약간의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지만 진행이 될 겁니다. 용산까지는 연장되는 걸로 확정이 됐기 때문에 광교중앙역에서 타시고 서울 강남과 강북까지도 연결이 가능하다는 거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신분당선 못지않게 굉장히 중요한 용인 경전철 연결에 대해서 설명을 잠깐 드리겠습니다. 광교중앙역과 기흥까지 연결하는 이 용인 경전철 연결은 여기 굉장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자, 용인 경전철은 에버랜드에서 기흥까지는 이미 연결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기흥에서부터, 여기가 기흥이거든요. 기흥에서부터 지금 광교중앙역을 거쳐서 더 연결을 하겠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그렇게 연결이 되면 어떠한 편리함이 있냐면 집 앞에서 타서 자차로 이동하는 것이 아니라 기흥까지 연결이 되면 여기서 이쪽으로 이동을 해서 이게 지티엑스-A 노선입니다. 지티엑스를 탑승하기에도 굉장히 편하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중요한 것이, 자, 여기를 한번 봐주세요. 여기가 지금 인동선 연결입니다. 인동선. 인덕원에서 광교, 동탄을 연결하는 이런 선인데요. 어, 인구 백만 정도가 몰려있는 그런 지역이죠. 그래서 인동선이 핵심 지역을 다 훑고 가기 때문에 이 선이 굉장히 중요한 노선입니다. 이 인동선이 광교 신도시의 오른쪽을 타고 내려간다는 얘기입니다. 용인 경전철이 연결이 되면 이걸 타고 내려오셔서 여기서 인동선으로 갈아타시면 어떠한 편리함이 있느냐. 에스알티를 바로 타실 수 있습니다.
자, 동탄까지 가서 에스알티를 바로 탈 수 있는 편리함이 있기 때문에 자, 요 선 하나 연결되는 것만으로도 지티엑스와 에스알티로의 접근성이 좋아지고요. 여기서는 신분당선이 강남과 강북까지 연결이 되니까 서울로 가기에도 지방으로 가기에도 굉장히 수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용인 경전철 연결이 기흥까지 연결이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라고 설명해 드릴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역학 개세 인연의 학군 보시겠습니다. 자, 학군은 융합복합단지 내에 초등학교가 신설될 예정입니다. 이 단지의 뒤쪽으로 들어오게 되는데요. 어, 지금 이제 초등학교가 들어오는 문제로 인해서 교육 환경 영향평가 때문에 지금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분양이 미뤄진 거거든요. 자, 이게 이제 처음에는 걸림돌이 됐지만 나중에 초등학교가 신설된다는 것만으로도 학군이 좋아진다는 거죠. 아이들이 학교를 바로 집 뒤쪽으로 가깝게 배정받을 수 있다는 건 굉장한 메리트죠. 자, 초품화 단지가 되겠고요. 그 밖에도 다산중학교, 연무중학교, 또 광교 고등학교 등이 위치를 하고 있고요. 또 하나 아이 키우기 굉장히 좋은 게 경기도에서 가장 큰 경기도서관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자, 단지 내에 큰 도서관이 있다는 거. 책 안 읽는 아이들도 도서관에서 클 수 있다. 예, 주변 공부하는 아이들이, 책 읽는 아이들이 많다는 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되겠죠. 보고 배우는 바가 있기 때문에 도서관이 있다는 점도 굉장히 교육 여건이 좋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잠깐 그림으로 보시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여기가 지금 두 동으로 되어져 있습니다만 네 동으로 설계가 변경이 됐습니다. 그리고 그 뒤쪽으로 초등학교가 신설이 될 예정이고요. 경기도청사, 경기도의회, 그리고 한국은행 경기본부, 경기도시공사, 경기도교육청 남부청사, 경기융복합센터, 그리고 경기보증신용재단, 주상복합, 오피스, 학교 등등도 들어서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공무원들이 모여 사는 미니 혁신도시 같은 그런 느낌마저 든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네 번째, 세대수에 대해서는 잠시 뒤에 말씀을 드리겠고요. 개세, 인, 연애, 인, 인프라 보시겠습니다. 이미 쇼핑과 또 먹거리 타운으로 형성이 되어져 있는 아비뉴 프랑, 자, 들어가 있고요. 롯데마트, 롯데아울렛 광교점, 그리고 갤러리아 백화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경기융합타운 내에 있는 유일한 주거단지이면서 신분당선 광교중앙역하고 잠실과 현재 이제 광교에만 들어서게 될 광역환승센터가 단지 지하 삼 층에서 바로 연결이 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교통망을 빠르게 이용할 수 있다는 굉장한 장점을 가지고 있는 곳이 바로 광교중앙역 퍼스트가 되겠습니다. 아, 위치 너무 좋죠. 다음으로 연봉과 일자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봉과 일자리는 이 지역이 바로 이것 때문에 가치가 있다라고 평가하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자, 광교 테크노밸리 약 만 개의 일자리가 있고요. 삼성전자 수원사업장 약 오만 개의 일자리가 있습니다. 오늘날의 광교는 삼성전자가 키웠다라고 보셔도 좋을 만한 그런 사업장이 되겠고요. 그 다음으로 경기 융합타운이 올해부터 입주가 시작이죠. 만 개 이상의 일자리가 예상이 되고요. 아주대학교가 있고 경기대 수원 캠퍼스 블럭이라서 아카데미 블럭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경기나 서울이나 판교로의 일자리로 접근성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곳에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의 연봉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일자리도 많이 열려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도심의 수준이 높다는 거죠. 자, 요거는 교육 여건하고도 크게 연관성이 있습니다. 연봉과 일자리가 높게 되면 교육열도 높다. 그렇게 되면 이 지역의 전체적인 소비 수준도 높아지기 때문에 집값도 올라간다. 모두가 연결돼서 맞물려 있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입지 요건을 고려하실 때 연봉과 일자리는 반드시 고려하셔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자, 그래서 이곳에 기를 쓰고 들어오시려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요. 아이 키우면서 직장 생활 하시면서 그리고 주부들이 크게 다른 지역으로 벗어나지 않고 이 안에서 생활하시기에 안성맞춤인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집사쇼 티비. 자, 그러면 구체적인 분양 내용 설명드립니다. 자, 광교가 어디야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광교는 수원입니다. 수원시 영통구 광교 신도시의 마지막 남은 자리가 되겠습니다. 자, 분양 평수는 육십 제곱에서 팔십사 제곱미터로 나오고요. 네 개 동입니다. 두 개 동이 아니라 네 개 동 이백십일 세대밖에 안 열립니다. 세대수가 조금 부족한 점은 아쉬운 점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모두가 팔십오 제곱미터 미만이잖아요. 백 퍼센트 가점제입니다. 이번에 추첨제 없습니다. 일 주택자이신 분들은 기회가 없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이곳이 공공택지지구입니다. 다행히 공공택지지구라서 수원 당의 백 퍼센트가 아니라 수도권 모두가 청약이 가능하십니다. 그중에 이제 당해에 굉장한 메리트가 있는 거죠. 수원 이 년 이상 삼십 퍼센트. 자, 그런데 이제 광교가 용인이 살짝 걸쳐져 있기 때문에 이번에 용인에게도 기회가 주어지냐 아니냐라고 용인분들 기대하고 계실 텐데요. 요거 이제 공고가 나와 봐야 하겠습니다만 아마 기회가 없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예. 그리고 이거 나오면 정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경기도 이 년 이상 이십 퍼센트, 그리고 서울과 수도권 오십 퍼센트인데 어, 당의 메리트라는 건 뭐냐면 수원에 이 년 이상 연속해서 지금 거주 중이신 분은 처음 삼십 퍼센트에 먼저 넣어서 당첨되고 거기서 떨어지신 분들 계시죠. 그분들이 다시 경기도에 이 년 이상 사신 분들하고 모두 다 같이 합쳐져서 이십 퍼센트 뽑는 데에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서도 떨어지시면 다시 서울과 수도권 오십 퍼센트에 포함이 되어져서 거기서 다시 한번 뽑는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세 번의 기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당의 메리트를 무시를 못한다는 거죠. 이번에 수원에 이 년 이상 연속 거주하시면서 청약 가점이 높은 분은 꼭 넣으셔서 도전하셨으면 좋겠는데 아쉬운 건 세대수가 적다. 그죠? 특공으로 일부 빠지게 되면 세대수가 굉장히 적다. 자, 여기는 지금 투기 과열지구이면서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고 있어서 지금 분양가 상한제 적용되고 있으면 거주 의무가 있는 거죠. 자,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지 않으면 거주 의무 없습니다. 자, 여기에 분양가 상한제 적용이라서 전월세 못 주는 바로 들어가야 되는 거주 의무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재당첨 제한 십 년 걸려 있고요. 지금 투기 과열지구라서 전매 제한 십 년 걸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첨되시면 들어가서 살고 십 년 동안은 못 판다. 자, 그런데 이게 입주로부터 십 년이 아니라 당첨일로부터 십 년이니까 그 점 감안하시면서 예, 계획 세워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격요건 살펴보겠습니다. 자격요건 무주택 세대주만 일 순위입니다. 투기 과열지구라서 그렇습니다. 세대주만 일 순위라는 점 기억하시고요. 통장 가입 이십사 개월 이상 돼야 됩니다. 그리고 과거 오 년 이내에 세대원 중에 누군가가 당첨돼서는 안 됩니다. 당첨된 세대에 속하지 아니한 자여야 하고요. 예치금 충족이 돼야 됩니다. 이 예치금 보시면 서울, 부산 삼백만 원, 기타 광역시 이백오십, 기타 시군 이백만 원에서 이렇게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로 모두 다 나오니까 요 금액인데, 자, 요번이 이제 광교 수원시니까 이백만 원만 넣으면 되나 보다 하시는데 그게 아닙니다. 본인의 주민등록 주소지에 맞춰서 예치금을 넣어 놓으시는 겁니다. 내가 지금 서울에 산다 하면 삼백만 원 넣어 놓으셔야 됩니다. 기타 광역시다 이백오십, 그리고 뭐 수원이다 용인이다 하시면 이백만 원 이렇게 맞춰 놓으시면 되는 거예요. 요거 헷갈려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 무조건 예치금은 주민등록 주소지를 기본으로 한다. 꼼꼼하게 야무지게 외워 놓으세요. 다음으로 유의할 점입니다. 자, 지금 이십오와 삼십삼 평으로만 이루어진 중소단지죠. 그리고 아쉽게도 세대수가 너무 적게 나왔습니다. 이백십일 세대. 그런데 특공으로 절반 정도 가져가고 일반 공급으로 반 정도 나오니까 한 백 세대 조금 넘게 이렇게 나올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고가점자들이 엄청나게 통장을 던지겠습니다만 경쟁률은 어마어마하고 커트라인도 엄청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한 칠십 점대. 그래서 동탄처럼 한 칠십 몇 점 정도 나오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그러면 저가점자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 저가점자들은 그래서 특공 전략을 쓰셔야 되는 겁니다. 본인이 특공 자격을 충분히 맞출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몇 년간 이거를 못하고 있었다 하시는 분은 이번에 공부 확실하게 하셔서 특공 맞추시기 바랍니다. 이렇게라도 도전하셔야지 아무리 기다려도 점수는 안 올라가고 고가점자들한테 항상 밀리고 하면 이건 지금 청약을 준비하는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특공 맞출 수 있는 분들은 특공 공부하셔서 자격 맞추고 계속해서 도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백 퍼센트 가점제라서 일 주택자들은 추첨제가 없기 때문에 청약의 기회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하십시오. 수원 이 년 연속 거주해서 당해 조건 맞추신 분들 중에 내가 점수가 칠십 점이 넘어간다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넣으십시오. 반드시 넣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어, 특공 전략까지, 특공 조건까지 맞추셔서 두 번 넣으세요. 두 번 넣으셔서 기회를 두 배로 늘려서 가져가셨으면 좋겠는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팔십사 타입 있죠. 팔십사 타입의 특공이 없는 걸로 나왔습니다. 이게 왜 그런가 봤더니 혹시나 분양가가 구억 원을 넘어가서 특공이 안 나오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구억 원을 넘어가게 되면 특공이 없는데 그럼 문제가 또 뭐가 벌어지느냐. 자, 이게 지금 심각한 상황인 게 중도금 대출 사십 퍼센트가 안 나옵니다. 잘 아시죠? 분양가가 구억 원을 넘어가게 되면 중도금 대출 불가. 자, 사십 퍼센트 안 나옵니다. 또 하나가 뭐냐면 더 심각해지는 건, 자, 이게 잔금 시에 주택담보대출이 십오억 원을 넘어갈 공산이 큰데 주담대도 안 나올 상황입니다. 그러면 팔십사 타입을 도전하시는 분은 분양가와 맞먹는 수준의 금액이 모두 다 자기 돈으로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대출이 어려우니까. 자, 지금 심각한 상황입니다. 지금 팔십사 타입으로 내가 수원 당해 이 년 넘어가고 지금 고가점자라서 여기에 도전하려고 했었는데 이게 어떻게 돈이 마련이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십오 타입으로 내려오셔야 됩니다. 내려오셔야 됩니다. 자, 지금 이게 진짜 구억 원 넘어가게 생겼습니다. 자, 중도금 대출, 주담대 모두 다 불가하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 한 가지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어떤 질문 들어오는 걸 보면 중도금 대출하고 주택담보대출하고 헷갈려 하시는 분들 계십니다. 중도금 대출은요, 건설사하고 은행하고 제휴해서 신용에 별 문제가 없으면요, 그냥 대부분 다 받을 수 있는 중간에 건설사가 내주는 대출입니다. 사십 퍼센트 나옵니다. 중도금 원래 육십 퍼센트인데 그중에 이십 퍼센트는 본인이 마련하거나 연체하면 되는 거고요. 사십 퍼센트 왕창 대출 내주는 겁니다. 이게 불가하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주택담보대출은 잔금 차원의 대출입니다. 이거는 본인의 신용을 기반으로 해서 본인의 은행에서 내는 겁니다. 그죠? 근데 이게 지금 입주 당시 시세가 십오억 원을 넘어가게 되면 안 나온다는 얘기죠. 현재 중흥 S클래스라든지 지금 자연앤 힐스테이트 이런 데도 모두 다 십오억, 십육억을 넘어가기 때문에 주택담보대출도 잔금대출도 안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니까 요거 알고 청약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주변 시세 잠깐 보시겠습니다. 어, 자연앤 힐스테이트 여기가 지금 요 위치거든요. 여기 서로 마주보고 있습니다. 마주본 위치인데 여기는 조금 세대수가 크죠. 십오억, 십육억 이 정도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호수 주변에 중흥 여기는 십육억, 십칠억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이 광교 신도시가 집값이 무지하게 셉니다. 그렇다 보니까 나중에 주택담보대출이 안 나올 가능성이 높다. 대신에 당첨되면 시세 차익을 어느 정도 볼 수 있냐면 잠깐 보시겠습니다. 입주하면 여기가 신축이고 얘하고도 지금 연식 차이가 많이 벌어집니다. 십오억 사천까지도 거래가 일어난 그런 어, 데이터가 있는데요. 여기는 신축이고 약간 주상복합의 핸디캡이 있긴 합니다만 그래도 어마어마하게 비쌀 겁니다. 여기에 비해서도 더 비싸겠죠. 이렇게 되면 시세 차익은 한 칠억, 팔억 정도 당첨되자마자 볼 수 있는 게 시세 차익이죠. 앞으로 뭐 향후 그 이후에 입주 당시에는 어떻게 될지는 예측할 수 없습니다. 그거는 아무도 예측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만 당첨되자마자 주변 시세에 비해서 내가 얼마를 이익을 본 거냐, 이게 시세 차익인데 칠억에서 팔억 정도 예상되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당첨되면 좋은데 팔십사 타입은 자금 마련이 빡빡하다. 그래서 조금 신중하셔야 된다. 이렇게 되면 또 이십오 평으로 경쟁률이 몰릴 것 같은데요. 세대수도 많지 않은 상황에서 그쪽으로 몰리면 또 커트라인 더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됩니다. 자, 미리 준비하자. 예분세자를 만나자라고 제가 정한 겁니다. 이거 제가 만드는 거예요. 되게 유치하죠. 근데 이제 외우기는 너무 좋습니다. 세자인데 이름이 예분이에요. 여자 이름의 세자입니다. 자, 예, 예치금입니다. 칠월 팔일 전에 예치금 다 맞춰 놓으셔야 됩니다. 분, 분리세대입니다. 자, 부모님이 만 육십 세 미만이라서 주택이 있다. 그러면 일 주택에 속합니다. 따라서 내가 세대를 분리해서 나오셔야 무주택 세대주가 되는 겁니다. 자, 같이 합쳐져 있으면 빨리 분리하세요. 입주자 모집 공고일 전에 하셔야 됩니다. 다음은 세대주를 누가 할 거냐. 두 분 중에 한 분이라도 점수가 높은 분 옮겨 놓으시면 되는 거고, 이건 쉽죠. 자는 자녀수. 요건 뭐냐면 어, 부양가족수 한 사람당 오 점이죠. 굉장히 큽니다. 근데 아이들 학교 때문에 자녀를 주소를 옮겨놓은 분들이 계세요. 이분들은 빨리 옮겨 오셔야 됩니다. 공고일 전에 옮겨 오셔야 되는데 문제는 만 삼십 세 이상인 분들 계시죠. 그분들은 일 년 전에 옮겨와서 써서 써야 됩니다. 그러니까 요즘은 일 년 전에 안 옮기신 분들은 급하게 옮겨와도 소용이 없다는 거죠. 그 점 기억하시면서 예분세자를 만나자. 칠월 팔일 전에 모두 다 옮겨 놓으시기 바랍니다. 집사쇼 티비에서는 여러분의 당첨을 기원합니다. 꼭 당첨되셨으면 좋겠고요. 어, 칠월 팔일에 입주자 모집 공고 나오면 공고문도 읽어드리고 또 집사쇼만의 전매 특허 자금 마련 플랜 있죠. 여기에 대한 설명도 또 자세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탄도 기대해 주세요. 자, 오늘 내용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저는 조금 더 알찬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